이러한 전고체 배터리에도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상용화 기간이 최소 오 년이나 걸린다라는 크나큰 문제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바나듐 배터리, 오늘의 주인공이요. 이 전고체 배터리보다 훨씬 더 빠르고 신속하게 상용화될 수 있다라는 소식. 자, 여러분들 이럴 때 타이밍 잘 잡으시면요. 상한가 그냥 기본으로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안녕하세요. 급등의 정석 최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랜만에 오늘 배터리 관련 종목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바나듐 배터리입니다. 자, 희귀 원소 중에 하나인 바나듐을 원료로 만들어진 이 차 전지인데요. 자, 지금 현재 전기차의 문제점이 뭐냐? 바로 배터리가 크다는 것, 그리고 안정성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자, 그래서 차세대 배터리로 전고체 배터리가 먼저 주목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전고체 배터리에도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상용화 기간이 최소 오 년이나 걸린다라는 크나큰 문제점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바나듐 배터리, 오늘의 주인공이요. 이 전고체 배터리보다 훨씬 더 빠르고 신속하게 상용화될 수 있다라는 소식. 자, 여러분들 그 말은 오늘의 히든 종목 배터리가 대세가 된다는 대형 소식입니다. 저와 함께 바나듐 배터리 잡고요. 하늘로 훨훨 날아가실 분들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한번 올라가 줄 때는 시원시원하게 장대 양봉 쫙쫙쫙 뽑아주는 녀석입니다. 자, 올해 들어서 대형 거래량 동반을 하면서 전혀 다른 새로운 추세를 만들어냈죠. 자, 급상승 이후에 지금은 잠시 쉬어가면서 다시 바닥을 다지면서 재차 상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럴 때 타이밍 잘 잡으시면요. 상한가 그냥 기본으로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중요한 점은 최근에 밑꼬리를 달고서 쫙쫙쫙 다시 주가 끌어올리는 지지라인을 보여줬고요. 다시금 상승 전환을 하면서 위로 올라가겠다라는 강력한 신호 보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바나듐 관련 종목들 중에서는 당연히 일 등 종목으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화재 위험도 없고요. 정말 가벼우면서도 값도 싼 오늘의 히든 종목, 국내에도 무려 십 조의 매장량이 확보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바나듐 배터리 꽉 잡고 하늘 위로 로켓처럼 주가 끌어올리실 분들 지금 바로 아래 번호로 문자 빠르게 남겨주시고요. 상한가의 주인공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소프트뱅크 손정의가요, 백억을 바나듐 배터리 사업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혔고요. 또 올해에 서울 도심에 바나듐 배터리를 장착한 충전소들이 대거 등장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슈 터지면서 재료 소멸되면 이미 타이밍 늦으신 거 아시죠?
자, 사월 달부터 기관들은 계속해서 오늘의 히든 종목 물량을 담아왔습니다. 언제 상한가가 터져도 정말 이상하지 않은 긴급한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긴급하게 아래 번호로 빠르게 문자 남기셔서 오늘의 히든 종목 꽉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